아, 너무 웃겨.
이 사람 누구지? 이런 거 아니야?
승민 씨 얼굴 좀 보여주세요.
아무도 우리 찾아주지 않는군요.
내가 홍보했어. 인사 부탁드릴게요. 아, 저기요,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이분은 아까 나왔던 긍긍 씨예요.
지워.
남자계요, 여자계요?
지워라.
이분은 승민 씨예요. 오늘도 역시나 그 얼굴. 어, 나 머리 봐.
아무도 들어오시지 않는데요, 그래도.
내가 콧구멍이 너무 컸나?
<laughs> 어, 한 번 들어줬다. 나갔어.
이분이야? 방금 전에?
아니, 아니, 아니. 카톡이야, 그거는.
까까오, 까오, 까오, 후.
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.
음,
띠용.
안녕, 기영이님.
반가워요.
이용.
시험이래. 띠용님 시험이래.
<gasps> 시험이에요?
파이팅. 무슨 시험? 어머. 무슨 과목 시험 보세요?
미영은 나 이제 더워.
승민 씨가 덥대요. 저러니까 덥지.
두 명이다.
음.
아, 세 명이야.
오.
응?
국어, 수학, 도덕이요? 국어랑 수학이랑 같이 봐?
도덕은 포기한다.
왜냐면 나 도덕적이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이다.
난 이미 도덕적이긴 때문이다.
어?
이분 뭐라는 거죠, 설마.
도덕적이기 때문이다는 무슨 뜻이에요?
나는 도덕적이야.
여러분 뭐 하고 계셨어요?
<laughs> 올해 개그 중에 제일 재밌다. 다들 오늘도 시험 공부?
힘들겠다. 난 시험 끝났는데.
음, 공부요. 어떡하냐. 맨날 공부만 해서. 아, 대학 가면 공부.
해야 돼. <laughs>
그렇구나. 내가 잘못 살았구나.
음, 대학 가서 공부해야 돼요.
저처럼 살면 안 돼요.
너 무서워 나가잖아. <laughs>
아, 저기
너네가 너무 내 말 잘랐잖아. 안녕하세요. 저는 무리예요.
와라? 와타?
한 번 더 할까요? 홀롤롤롤. 그러는데 벌레들이 홀롤롤롤롤롤. 아, 너무 웃겨.
김민씨 뭐 하시는 거예요? 같이 안 하고.
홀롤롤로 했어?
그랬더니 벌레들이 홀롤롤롤롤롤롤롤. 날씨 예보 알려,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! 호구다.
어, 호구님 안녕하세요.
김호구님 안녕하세요.
강호구예요. <laughs> 왜 그래요?
아, 강호구예요?
이게요?
죄송해요.
오늘 날씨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낮에는 해가 뜰 예정이고 밤에는 달이 뜰 예정입니다. 오늘 먹구름이 낀, 낀 지역은 비가 올 수도 있으며 강수량은 영에서 백 퍼센트입니다. 위성사진 한번 보실게요. 사진 참 잘 나왔죠? <laughs> 오늘 비가 오면 우산을 들고 홀랄랄랄랄랄. 아, 다시. 오늘 비가 오면 우산을 들고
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고 한다.
그러더니 벌레가 홀랄랄랄랄랄. 아, 너무 웃겨.
어떡해, 나 또 중독된 것 같아.
진짜. 아, 호구님은, 호구님도 왜요? 호구님 왜 궁금해요? 호구님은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이세요. 홀롤 한번 더 해야 사람이 들어올까? 그랬더니 벌, 벌레가 홀랄랄랄랄랄랄랄랄.
홀롤롤 한 번 더 한다고?
노잼 나와.
같이 해야 재밌어, 근데 홀롤롤롤.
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영칼로리.
아, 세 박자 맞아.
아, 어제처럼 재밌게요? 그럼 어제 진짜, 어제가 진짜 재밌었어.
지금 재미없.
어제, 어제 근데.
기다리세요. 어제 뭐 했지 우리가? 고릴라 처음부터 보여주실래요? <laughs> 자,
아, 이거요? <laughs> 이거요?
오늘 약간 머리 스타일도 고릴라인데요?
아, 이거요?
그랬더니 고릴라 주변에 파리가 홀랄랄랄랄랄랄.
미쳤어.
또 뭐? <laughs>
홀롤롤롤롤.
홀랄랄랄랄랄.
곤지야?
안녕하세요. 아까워.
곤지암이 뭐야?
곤지암이요? 곤지암 해달라고 그랬어? 아, 곤지암이요? 아, 나 이거 나 너무 창피해 여기서 하기.
곤지암 뭐야?
뭔데?
곤, 영화 곤지암에 나오는 샬롯.
그 너 너 너 너 너 만지지 마 이거.
아,
너 해봐.
나 모름. 잘 모름.
아 그래? 곤지암? 병신 새끼들. 니들이 못 가면 내가 간다. 죄송합니다.
그냥 구독자들한테 욕한 거 아니죠?
헉?
제가 그 영화를 잘 몰라가지고.
아, 노렸다.
지렸다.
그랬더니 악플이 홀랄랄랄랄랄랄. 이거 아까까지만 긴팔이었다고. 반팔로 자르는 소리 들려요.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우 깜깜한 밤이야 아우. 그러더니 긴팔이 반팔로 홀랄랄랄랄랄랄.
이거 중독됐어. 안 돼. 이제 그만해.
아 너무 웃겨.
그만해 이제.
어? 우린 홀랄랄랄 거의 깎아봐. 웃겨부터. 한 번 더 해드려야 될 것 같아, 팬 서비스로.
아니야. 이제 재미없어. 너무 많이 우려먹었어.
그래, 그럼 딴 거 봐, 아까 우리.
사리곰탕이야 거의.
<laughs> 사리곰탕이야? 다행이네. 십 년 뭐 묵은지 아니어가지고. 아.
웃겨서에서 웃겨서는 경음화인가요? 선생님?
<laughs> 버퍼링 왔어. 아마도요. <laughs>
<laughs> 아마도라면 어떡해.
내 지금 지식이 다 홀랄랄랄랄랄 날라가서 어쩔 수 없었어요. <laughs>
<laughs> 미쳤다. 지식이 다 되졌다.
저 아까 춤추는데 못 봤죠? 저 아까 픽미랑 아까 뭐였냐 그거 아드레날린 쳤었는데. 너무해 너무해. 맛있어요?
건빵을 케찹 찍어 먹었어.
아, 맛있겠다. 건빵에, 아니, 건빵에 케첩 찍어 드셨대요.
맛있어?
아니.
먹지 말래.
<laughs> 아, 오늘 술 안 먹었어요. 진짜예요. 봐봐요. 웰치스, 아유, 어, 웰치스, 사이다, 저거 저거 스파클링 이렇게밖에 안 먹었는데요. 그 다음에 엽떡. 미안해. 엽떡이랑 이런 것들 먹었어요. 컵라면.
승민이가 매운 걸 못 먹어요. 그래서 혀가 홀랄랄랄랄랄 매워가지고.
모든 모든
너가 살려봐. 심폐소생술을 해보란 말이야.
B B
조용히 하래요.
다른
Because down down baby.
이 노래 너무 슬퍼.
제가 뭐 해드릴까요? 재밌는 거.
얼굴이 재밌는데.
저 얼굴만으로도 웃기지 않아요? 안경을 벗어드려야 되나?
어?
벗어봐. 아!
<laughs>
아!
오늘은 코가 오, 오늘도 코를 바꿔.
야, 한 명 나갔어.
나갔어.
나가시면 안 돼요.
여기서 한 명 더 나가면 웃기겠다.
설마. 오늘도 코는 같이 안 나갔어요.
아, 몇 번이나 말씀드리지만 코주방역은 아닙니다, 여러분.
아.
<laughs> 그냥 그냥 웃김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저희 차그 게스트예요. <laughs>
내가 그림 그렸습니다.
아, 이분이 저희 채널 아트랑 프로필 사진 그려주신 분이에요. 박수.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 와! 잘 그렸죠? 저희 채널 아트 이쁘죠? 짜짜짜짜짜짜. 돼지.
오늘 띠용이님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?
띠용.
띠용.
와, 박수. 아니, 알겠어요. 아, 할아버지 닮은 거 알겠다고.
영화 업 알아?
어?
거기 그 영화 애니메이션 업 알아?
그 할아버지 나갔다고?
어, 할아버지 닮았대.
<laughs>
졸라 웃겨.
야, 할아버지가 울겠다.
호감 들었는데 거의?
약간 이분 어, 일본 애니에 나오는 조금 사, 사납게 생긴 남자 닮지 않았어요?
엄마! 자신 있나?
엄마 자신 있나?
왜 이러는 걸까요?
엄마 자신 있나?
에이, 아야.
들어와 들어와.
일본어 아는 게 욕밖에 없어서. <laughs>
일본어? こんにちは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こんばんは。
こんばんは. 또 뭐 있냐? 気持ち.
いちてきます。
いただきます。
渡します.もしもし.はい.
もしもし。
ですね.
너 예쁘다 예경아.
구라치지 마.
아, 이분 이분 이쁘다 그랬어. <laughs> 왜 그래?
아닌데?
이쁘신디용. 그냥 이쁘다 하면 안 돼요. 이분한테는 잘생겼다고 해줘야 돼요.
솔직히 내가 이분보단 잘생겼지.
이거 남았어 사이다?
아니 다 먹었어. 하나 꺼내.
안 마셔.
홀롤롤롤롤. 내가 홀롤롤롤 말고
너 뭐 먹? 사이다 스파클링.
난 스파클링 먹고 싶어. 저는 스파클링 젖어볼래?
조용히 해. 넌 먹었잖아.
아! 인정?
야, 거의 돌려깎기 수준 아니야 이거.
내 백 점 안 맞으면 죽어. <laughs>
뭐야? 언제 누가 입에 넣어준다 했어?
아,
사과 똑똑똑.
트로피카나. 젖어볼래? 상큼하게. 사과 더 더 더 트로피카나.
사과 똑똑똑. 트로피카나. 국어 망했대요. 어머 어떡해.
학원 선생님이 욕 가르치나 보네.
포기했네.
본인 디스.
한 입만.
허락한 적이 없었는데.
토하는 거 아니에요 거의?
강호구님은 오늘 뭐, 뭐, 뭐 하고 계셨어요? 호구님 나가셨나? 안녕하세요. 세 명 됐당.
안녕.
새로운 분 오셨으니까 한 번 더 해줄까? 그러니까 예경이 갑자기 아니 아들 저 김예경 황승민.
김예경 황승민.
<laughs>
일 가야 되잖아.
자, 그랬더니 갑자기 홀롤롤롤롤롤롤롤.
무슨 맥락에서 갑자기 그렇게 하는 거야?
아, 알았어.
앞에 뭐 개그가 없잖아. 안녕하세요.
그랬더니 승민이가 빡쳐가지고 홀롤롤롤롤롤롤. 반가워요. 이분의 긍긍님 저희 채널아트 그려주신 분입니다. 승민이 고릴라 보여달래요. 어딨어?
에?
고릴라 보여달라는데?
오늘 이 모습으로 너무 고릴라 같지 않아요?
준비 시.
지금도 고릴라 같은데? 충분히?
그래서 고릴라 보여달라는 거 아니야?
우가 우가 누구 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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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
너무한 거 아니야? 우. 우. <laughs> 안경 벗어서 야 돌아가면서 다
아까 벗 아까 벗었 아까 벗었어요. 아, 벗었지만 팬들을 위해서 용준이가 안경을 벗으니까 홀랄랄랄랄랄.
옆에 예경이 표정이 더 웃겨.
금붕어 샷이에요. 단독샷. 치명적인 척. 하나, 둘, 셋. 너랑 결혼하자는데?
참고로 전 남자를 좋아합니다.
띠용이 남자야. 뻥이야.
아 진짜.
<laughs>
깜짝 놀랐잖아.
아깝다.
아 남자라 그래가지고 좀 설렜는데.
그게 승민이는 결혼을 못해서 홀랄랄랄랄랄.
이것들이 진짜.
아, 웃겨. 사과 턱턱턱 트로피카나.
아,
오늘 머리 감았습니다.
안 감은 거 아니고요?
들켰다. 엽떡 먹어야지.
뭐 남은 게 있어?
야, 엽기만 남은 것 같아.
어, 많아. 여러분, 엽떡.
이 젓가락은 내가 써야겠다.
머리 드라이 아침에 했는데 지금 다 풀렸어요. 맛있어요. 엽떡이 짱이죠, 여러분. 음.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중고등학생들 시험 기간이죠. 띠용준님이 누구예요? 띠용준이 누구야? 나 저 얘기하는 거예요?
너 아닌 것 같아, 내 생각에.
띠용준이 누구지?
왜?
본인 아니야, 본인?
띠용준님 귀여워요. 아, 저요? 감사합니다.
귀염이 다 되졌네?
반어법이, 반어법.
다 되졌다.
아, 혹시 반어법이에요?
반어법.
아, 공부 잘하는 법이요?
역설.
열심히 하면 돼요.
역설법, 역설법.
바로?
역사법은 아, 역사법은 아니야. 역사법은 말에 모순이 있어야 돼. 반어법은 반대로 얘기하는 거고.
모순 있는 거 아니야?
모순이잖아.
아니지.
너가 귀엽다는 거 자체가 모순이잖아.
아니. 공부를 못해서 띠용의 머리가 띠용.
이용.
반어법이 뭐죠? 채원님, 저랑 일 대일 면담 좀 해야겠어요.
이런 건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어, 한 번 더 들어오셨어. 안녕하세요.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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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영어로는 hello, 일본어로는 こんにちは라고 하지요. <laughs> 버퍼링.
한 번 다시 나가셨는데?
サワディカ코코카 낭남 쭈쭈 大家好 와싸.
사디까 오픈까 와쩌모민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, 다.
이분이 금금님이에요. 반갑다고 소리 질러주세요.
와.
뭐요?
레전드. 그랬더니 지나가는 사람이 홀랄랄랄랄랄랄
근데 진짜 잘한다. 이거 안 되는데?
바퀴벌레 한 마리 날아간 거 아니야 방금?
이거?
홀랄랄랄랄랄랄. 심장이 띠용 띠용.
띠용.
샬롯 연기요? 어, 못하는데 저거 시켜요. 지, 지금 뭐 하는 거야? 그걸 왜 만져? 너 너 너 너 너 만지지 마. 여기서 이런 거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야. 저주 걸려. 아씨 만지지 말라고. 씨, 나 나갈래. 샬롯 진정해. 찍지 마. 찍지 말라고. 저거 아까까지만 해도 긴팔 아니었어? 지금 반팔이잖아. 반팔로 자르는 소리 들려요. 슝 뽕. 샤바샤바샤바샤바샤바샤바샤. <laughs> 곤장 일 분 요약 수준이야 거의. 아, 가운 손가락 올리려고 깜짝 놀랐네. <laughs> 이분의 욕을 굉장히 잘하세요.
아.
욕은 나쁜 거예요, 여러분.
말에 모순이 있네요. 역세법인가요? <laughs>
원래 인생 가끔 이런 거 아닙니까?
아 그런가요?
영준 씨 아닌 척하네요.
아 곤지암이요?
어, 저랑 같이 보러 가실래요?
내용이 내용이 무섭다기보다 채원씨 조용히 하세요. 곤지암 <laughs> 이번에 진짜 일 대를 면담할 수가 있어요.
일 대일이다, 일 대일.
일단 전화 걸게요. 강호구님 곤지암 무섭다, 그러니까 내용이 무서운 것보다 나가시면 안, 내용이 무서운 것보다 갑툭튀가 와서 깜짝 놀래요. 지금부터 방송 순서를 간략히 꽁 이런 것도 있고요.
갑자기.
<laughs> 어, 근데 갑툭튀가 많아요. 샤바샤바샤바샤 해도 갑툭튀고요.
사, 뭐야, 그, 후보님 저랑 보러 가요.
뭐
저 그거 보고 싶어요.
호구님 어디 사세요?
저랑 같이 보러 가요. 어, 금경씨 보셨어요?
맞죠.
아, 그러면 안 되겠네.
샤바 샤바 아이 샤바.
탁구공에서
근데 저기요, 이거 그쪽 먹으려고 시킨 거 아닌데 왜 계속 그쪽이 드링킹해요?
어.
하, 열받아. 스파클 좀 드링킹 해야겠어.
이게 손이 아니고 칼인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거 아니야.
잘못 봤나? 아, 이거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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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는 거.
아니야, 이거 컨저링에서도 이거 있잖아.
아, 그래? 이거 해줘, 이거 이거 이거.
저, 봐.
안녕하세요.
하나.
이거 진짜 누구야? 진짜 누구야? 진짜 처음 본 사람이야.
어?
아, 아시는 분이야?
어? 형 안녕.
형 안녕. 누군지 모르지만 형 안녕.
안녕하세요.
어?
샤바 샤바 아이 샤바 얼마나 울었을까. 천구백팔십 년대. 띠용이님 사라졌네요. 어, 그러게 띠용이님 어디가?
아, 근데 띠용이님 계속 들어와 계신 거 아니에요? 다섯 명인데?
새로 들어오신 분일 수도 있어. 아, 여기 있어요.
아, 있대요. 왜?
저, 저 들어와요?
어?
누구야? 아, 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
반가워요. 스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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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아 쇼야 쇼야노 쇼야노.
쇼야노, 쇼야노.
이렇게 <laughs> 이렇게 국어를 사랑한 사람은 그렇게 영어를 술을 싫어하고.
아, 채원님, 아, 아 띠용이님만 내일 시험이시구나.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많이 들어봤는데. 아, 바나나 알러지 원 이거 바나나 송이잖아.
아, 난 나 고릴라라서 나한테 바나나 알러지 있냐고 물어본 채원님 짜증나게 하지 말래.
아, 아. 아, 싸우시지 마세요.
왜 여기서 싸워요?
그러, 그렇게 싸우면 벌레들이 홀랄랄랄랄랄랄랄랄
이거 해가지고 나갔잖아요, 사람들.
<laughs> 단독샷.
<laughs> 부담스러워.
<laughs> 왜, 왜 주먹을 쥐고 그러세요? 아예.
아, 진짜 뭔 생각?
누구야? 이거 저 말고 누구 있는 거 아니죠? 이상하다.
아, 진짜로?
진짜요?
아니죠? 롤롤롤롤 많이 하면 입에 날파리 들어간대요.
그랬더니 날파리들이 홀랄랄랄랄랄랄랄 빵 터진 긍긍. <laughs> 방금 밑에 부서 발로 찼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난나 알러지 원숭이.
난 내 얘긴 줄 알았지.
너 원숭이 말고 고릴라잖아. 나나 알러지 원숭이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
네? 네? <laughs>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에서 진화된 고릴라 춤을 춰주려고요? 진화되면 어떡하지? 그렇다고 내가 여기서 내가 여기서 그걸 할 순 없잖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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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렇게 내 발로 걸어 다닐 수는 없잖아.
에볼루션.
이거야? <laughs>
캡처하셨어요?
빠르고 깊게 지나가서 캡처 못했길 바래요.
네, 제가 제가 이거 올릴게요. 여러분 캡처 부탁드릴게요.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티티 저세 티티.
올리면 울 거야. I like 티티. 이런 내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. I like 티티.
<laughs> 왜, 왜 그러는 거야?
금강님은 자기만 비춰지면 웃긴가 봐.
재밌게 생기긴 했어.
어, 야, 나 방금
<laughs> 아까 내가 그랬다니까? 아, 채원님이 사라지셨네요. 저랑 일 대일 만나기 싫으셨나봐요.
둘이 둘이 뭐 이렇게 싸워요? 채원님이랑 띠용이님이랑.
뿅 안녕.
안녕. 뿅뿅.
뿅.
뿅.
아. 아? 아, 귀요미 여기 있어요. 어, 뿅 안녕.
뿅뿅 안녕.
오, 잠시만 죽는데. 어, 광고님도 오셨어요.
이거 표정 그거다. 이거 아닌가? 난 이제
저희 이제 스트리밍을 종료해야 될 시점이 왔어요.
<laughs> 싸울갈게요.
두 분 싸우시는 건 가, 단, 단톡방에서 하시고요. 저희 스트리밍 다음에 또 올릴 거고, 저희 내일 진짜 진짜 재밌어요 영상. 오늘은 배고픈 멍게 씨가 와서 참 아쉽, 아쉽네요.
그러게요.
저희 월요일날 영상 진짜 재밌으니까 꼭 보시고
아, 월요일은 제가 올립니다.
마지막까지 보신 다음에 댓글 다시면 꼭 저희가 문상 드리니까 꼭 보세요. 네, 빵점 맞으세요. 좋아요 많이 받으면 문화상품권 나갑니다. 저희는 안녕할게요.
시험 화이팅!
안녕.
안녕.